할렐루야. 일산 든든한 교회 장향희 목사입니다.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 하십니까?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아실 것입니다. 그러나 이럴수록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신앙생활을 하셔야 합니다. 여러분들이 늘 기도 생활하시고 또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비가 억수로 오고 태풍이 불고 쓰나미가 불어온 다음에 하늘이 맑고 만물이 소생하는 것처럼 이런 기회를 잘 극복하고 나면 하나님이 준비된 여호와 이레 축복이 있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여러분 그날을 생각하면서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믿음으로 극복하시기를 바랍니다. 반드시 하나님은 은혜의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